유두고가 경험하고 있는 그 은혜, 그 은혜의 사건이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말씀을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첫 번째, 유두고를 토파보기. 유두고를 면밀하게 살펴보면 삶의 무게에 지친 젊은이였습니다. 난 내내 열심히 일한 다음에 그 복음의 현장, 위로의 현장, 말씀의 현장에 와서도 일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유두고도 마찬가지였던 것입니다. 그는 책망의 대상이 아니라 위로의 대상이고 격려의 대상이었던 것입니다. 열심히 사니까 창틀에 앉아서 졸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대에 가서 성경을 읽어보세요. 유두고를 책망하는 장면이 없어요. 너 왜 졸았냐? 너 왜 그렇게 살았냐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왜냐? 아끼는 은혜가 있는 거거든. 아껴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변에 그러한 사람이 있으면 아껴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오늘 메시지 중에 두 번째는 측면의 은혜입니다. 따라해 봅시다. 측면의 은혜. 누구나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은 동일하게 내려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값없이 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유두고의 실수와 무책임에도 불구하고 자격이 없어 보이는 그를 향해 은혜가 내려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한 일은 없었어요. 하나님의 뒷모습일지라도 그에게 충만한 은혜가 되었던 것처럼 때론 말입니다. 우리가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고 우리가 원인이 돼서 뭔가 잘못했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도 내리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자격도 없고 능력도 없습니다. 내 자리를 비켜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측면에 서 있을 때 하나님, 이곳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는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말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위로의 아이콘입니다. 유두고는 교회 공동체 모두에게 위로의 산 증거, 위로의 아이콘이 됐습니다. 때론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의 산 증거, 위로의 아이콘을 베풀어 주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저의 기도는 매일 새벽마다 이러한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간증거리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위로가 필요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분들이 있습니다.
그가 잘못한 일이었고 그가 실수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다시 사는 사건을 통해서 그래, 하나님께서는 나도 저렇게 대해주시겠지. 내가 실수하고 내가 못나도 하나님께서는 나를 저렇게 다시 살려주시겠지. 측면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지친 청년 유두고에게 내려왔던 그 위로의 사건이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만나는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